안녕하십니까, 난초야입니다. 오늘은 일월 이십삼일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날 열 분을 준비하였습니다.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바로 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뿌리, 일 번 뿌리 깨끗하고요. 자, 자마도 한 개 잘 붙어 있고요. 자, 대대로입니다. 완전히 대대로 상작입니다. 야, 신화는 잘 붙어 있습니다. 호 걸린 데 딱, 호 걸린 데 딱 붙어 있습니다. 자, 대대로. 일 번, 일 번은 대대로입니다. 대대로이고요. 한쪽에 일 자마 있고요. 크기는 십팔 센티미터, 넓이는 일 점 일입니다. 자, 완전 강엽이고 상작입니다. 자, 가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전진이고요. 깨끗합니다. 자, 호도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대대로 변도 엄청 좋네요. 자, 자, 자마당에 잘 붙어 있고요. 자, 완전 상작입니다. 자, 또 깨끗합니다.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위에서도 깔끔합니다. 대대로 상작. 자, 일 번 대대로 어, 한쪽에 일 자마의 금액은 삼십칠만 원입니다. 뿌리 세 가닥입니다. 세 가닥이고 깨끗하고요. 자, 한호성입니다. 금계 한호성. 자, 금계 한호성. 어, 이 번 맹맹품 한호성입니다. 한호성이고요. 한촉이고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금계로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한호성. 자, 자, 여기도 자, 금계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깔끔하게 금계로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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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식으로. 무늬도 잘 들어가 있네요. 좋네요, 무늬가. 어, 이 번 맹맹품 한호성 어, 한쪽에 금액은 삼십팔만 원입니다. 삼 번 뿌리, 삼 번 뿌리 깨끗하고요. 자, 금계로 중투는 아니고 금계로 어, 들어가 있네요. 자, 난초는 좋은 입변에 좋은 난초입니다. 단엽성입니다. 단엽성. 자, 뿌리는 좋습니다. 삼 번, 삼 번은 단엽성의 호입니다. 호로 해야 되나? 금, 일단 호로 올게요. 호, 호, 호고요. 한촉이고. 크기는 팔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. 자, 자, 여기 보십시오. 자, 이것도 잘 들고 짝변에. 자, 삼 번, 삼 번 식으로 쫙 들었네요. 금계식으로 봐도 되겠는데, 자, 지금, 지금은 일단 항아는 안 들었습니다. 노란 거는. 자, 여기도 무늬가 잘 들어있고요. 자, 햇볕을 받으면 여도 호가 쫙 꺼져 있습니다. 자, 층에 청도 엄청 좋습니다. 자, 자, 야, 이게 크면서 항으로 갚으면 참 난초 좋은 난초인데, 금, 금계로 가는 종자인데 항으로 갚으면 엄청 좋습니다. 자, 자, 옆에서도. 자, 삼 번 단엽성의 호 노코로 해야 되나? 노코로 되겠네요. 한쪽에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. 삼 번 뿌리, 삼 번 뿌리 약간 탄해서 있는데 뿌리는 괜찮고요. 자마도 잘 달려 있고요. 자, 여도 노코입니다. 노코. 노코. 자, 사 번, 사 번은 잎변 노코입니다. 노코이고요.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, 아, 영 점 일 센티미터입니다. 강력. 자, 이런 식으로, 자, 무늬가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. 호라, 호라 하는 게 낫겠는데 모르겠는데 일단 노코를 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무늬가 잘 들어가 밴도 엄청 좋고요. 자, 식으로, 이런 식으로. 자, 이런 식으로. 어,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 난초는 좋습니다. 밴도 까닥까닥하고요. 밴도 요 배불 튀기는 밴에 난초는 좋습니다. 자, 사 번 잎변 놓고 두 촉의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. 오 번 뿌리, 오 번 뿌리 자, 괜찮고요. 자, 약간 탄화상도 뿌리는 게 않습니다. 자, 두화목의 서반입니다. 완전 두화목 같이 생겼네요. 자, 오 번, 오 번은 두화목의 서반입니다. 한 촉이고요. 크기는 십 센티미터, 넓이는 일 센티미터입니다. 자, 난초, 자, 서반이 잘 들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노랗게 잘 들었네요. 여기도 노랗게 잘 들어있고요. 변이 엄청 좋습니다. 여기도 노랗게 잘 들어있습니다. 자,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위에서도, 자, 옆에서도, 자, 변이 엄청 좋습니다. 단엽 변같이, 자, 이런 식으로 백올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있고요. 자, 수반 잘 들어가고 밴도 까랑까랑하고 밴도 엄청 후육질입니다. 이런 식으로 백올이 다 있어서. 자, 오 번 두화목의 서반 한 촉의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. 육 번 뿌리 약간 탄화성은, 여는 탄화성 있고 여는 뿌리는 게 않네요. 자마도 잘 붙어 있고요. 자, 중투입니다. 중투. 자, 입변 중투입니다.
육 번, 육 번은 입변 중투입니다. 중투이고요. 두, 한 촉이고 크기는 십삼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. 자, 자, 밴 한번 보십시오. 밴도 엄청 좋고요. 자, 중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항색이 싹 밴 한 오가져 있는 거 보십시오. 밴도 엄청 후육질의 난초입니다. 자, 입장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네. 다섯 입장에, 자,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딱 오가져 가고 난초는 좋습니다. 자, 오, 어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 밴도 엄청 후육질입니다. 자, 그래갖고 자, 육 번 입변 중투 한 촉의 금액은 십이만 원입니다. 칠 번 뿌리, 칠 번 뿌리, 자, 괜찮고요. 자, 약간 뿌리는 그러지 좋지 않은 자마도 한 개 달려 있고요. 자, 입변 중투입니다. 자, 칠 번, 칠 번은 입변 중투입니다. 두 촉이고요. 크기는 십일 점 오에 넓이는 영 점 칠입니다. 자, 자, 중투가 밴이 엄청 두껍네요. 자, 여기 완전히 아가씨같이 배불뜨기 난초에, 자, 여기도 자, 배불뜨기 딱 난초 진청에, 여기는 또 짝밴이네. 난초는 발전 많이 하겠습니다. 자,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잎도 깨끗하고요. 자, 위에서도 밴도 각도 잘 쓰고, 자, 약간 상강 호고치 딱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상강 호고치. 자, 칠 번 입변 중투 두 촉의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. 팔 번 뿌리, 팔 번 뿌리, 자, 괜찮고요. 자, 서반입니다. 산채 서반입니다. 자, 색깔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팔 번, 팔 번은 산채 서반입니다. 서반이고 한 촉이고요. 크기는 십오 센티미터, 넓이는 영 점 팔입니다. 자, 가까이서 자, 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산채입니다. 자, 밴도 좋습니다. 자, 또 서반이 쫙 들어가 있죠. 자, 산채에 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밴도 후육질이고 난초는 발전 많이 하겠습니다. 서반이 잘 들어가서 저 여기도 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 밴도 약간 둥실둥실하고 난초는 서반이 좋네요. 자, 구 번 산채 서반 한촉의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. 아, 팔 번입니다. 팔 번 산채 서반 오만 원입니다. 구 번 뿌리, 자, 생강은 그대로 있고요. 뿌리도 한 가닥 나 있고요. 자, 서반입니다. 자, 구 번, 구 번도 산채 서반입니다. 한촉이고요. 크기는 칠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오입니다. 자, 이 난초도 바닥바닥에, 자, 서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었고요. 산채입니다. 자, 여기도 변이 딱 오가져 갖고 서반이 잘 들어, 노랗게 잘 들었네요. 자, 여기도 자, 노랗게 잘 들었고요. 변도 엄청 후육질입니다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 자, 서반이 잘 들었습니다. 전체적으로. 자, 구 번 산채 서반 한촉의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. 열 번 뿌리, 뿌리, 자, 생강근에 뿌리 두 가닥 있고요. 자, 자, 완전히 단엽성의 산반입니다. 산반도 잘 들었습니다. 밴도 똥실똥실하고요. 자, 산채입니다. 팔 번, 팔 번은 단엽성의 항산반입니다. 산채입니다. 산채고요. 자, 한촉이고요. 크기는 오 센티미터에 넓이는 영 점 오입니다. 자, 자, 변이 엄청 산반이 잘 들어가 있죠. 자, 전면 산반같이 들어가서 변도 요 치마잎도 똥실하고요. 자, 여기도 변이 똥실합니다. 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에서도 자, 산반 변이 똥실똥실해요. 한번 보십시오. 자, 난초는 뭐 단엽 뭐 변이 똥실똥실하게 변한다는데, 그 제가 봤을 때는 똥실똥실하네요. 치마잎이. 자, 아무튼 종자는 엄청 좋은 종자랍니다. 자, 열 번 단엽성의 항산반 한촉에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.
이걸로써 일 번부터 열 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난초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